도련님, 괜찮으세요?
고문으로 만신창이가 된 무덕, 장욱은 스승 무덕을 데리고 밖으로 나오는데 자신도 독에 시달려 힘든 상황이었지만 무덕을 데리고 송림을 나가기 위해서 총수에게 엎드려 간청하죠.
무덕이.
사실 장욱도 거의 죽을 지경이지만 그런데도 끝까지 무덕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꼴도 보기 싫다. 둘 다 세주관으로 들어가라.
결국 총수도 마음을 돌리고 세주관으로 둘을 보내라고 허락하게 되죠.
무덕이는 알아서 챙길 테니.
몸이 망가져 제대로 걷기도 힘든 두 사람.
무덕아, 정신 차려.
김도주와 유래 도움을 받아 그렇게 세주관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유라. 어, 내가 볼까? 됐어. 아, 그래 그래. 고맙다. 야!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옥에 그 녀석이 기어이 기문을 뚫었습니다.